임팩트 순간으로 갈 때, 이때 내가 거리를 더 내기 위해서 뭔가 특별한 방법이 있을까요?
네. 어, 네, 저는 이렇게 많, 이렇게 아연, 많은 분들께서 되게 이렇게 좀 이 각을 유지해서 많이 내려와야 된다라는 거를 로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.
그럼 네, 강박관념이 있죠. 예.
네, 물론 저도 아이언을 이제 컨트롤하고 연습을 할 때는 항상 이 각을 유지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우선 드라이버를 칠 때는 좀 저는 손을 많이 팔을 펴서 와, 아크를 좀 크게 그리자라는 식으로 연습을 해왔기 때문에
네. 음, 이것도 또 색다른 방법이네요.
네.
살짝 피는 거죠.
네, 저는 네, 이렇게까지는 아닌데 그냥 팔을 좀 더 일찍 펴서 이렇게 맞춰서 가는 거죠.
캐스팅은 아니고, 캐스팅까지는 아니고. 그렇죠. 아, 이것은 약간, 어, 테크닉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이미향 선수는 워낙에 어렸을 때부터 쳤기 때문에 한번 보여주세요.
아, 네, 네. 네.
네, 어렸을 때부터 쳤기 때문에 그것이 되는데 살짝 펴라 하는 그 살짝을 모르세요. 어느 정도일까요?
아, 우선 백스윙을 하시고 저는 한 이렇게 두 번을 이렇게 연습을 해봐요.
네. 아, 두 번을. 오이, 어.
그 다음에 이렇게 쳐요.
그 연습 방법이 필요하네요. 그러니까 캐스팅이 아닌 한 번만 보여주세요.
네, 저도 한, 네, 캐스팅은 아니고요. 보통 예, 백스윙을 이렇게 올라가셔서 이렇게 피시면 안 되고요.
네. 안 되고, 예.
이- 그냥 팔을 좀 이렇게 멀리.
팔을 좀 멀리.
네, 팔을 좀 귀에서 손을 좀 멀리 떨어뜨리라고 저는 배웠어요.
아. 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래서 캐스팅이 아니라 안 되고
네, 그래서 네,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. <laughs> 네, 꼭 이 손목하고 유지하시 좀 팔만 좀 이렇게 펴서
손목각을 유지한 채로 팔만 좀 멀리, 넓게.
네, 아크가 좀 많이 커져요.
좀, 아, 그럼 이런 방법이 되겠네요. 아크가 커지고 또 내 팔이 지나다니는 공간이 좀 확보가 되겠네요.
네네.
몸통과 내 팔의 간격.
네.
어, 굉장히 좀 똑똑한 골퍼인 것 같아요.
<laughs>
어떻게 그런 방법도 또 연습 방법으로. 한 번 더 드릴 보여주시고 쳐주세요.
네.
한 번만 더 연습. 둘. 네, good shot.
해.
이미향 선수가 공을 잘 치는 이유가 있었네요. 여러 가지 또 본인이 터득한 방법을 여러 가지 드릴을 만들어서 연습을 하고 이렇게 되면 캐스팅도 안 되고 또 팔과 몸과의 그 공간을 확보하면서 그대로 임팩트까지 내려올 수가 있겠네요.
아, 네. 네.
그렇게 되면 정확하게 맞고 비거리는 물론이고, 어, 보니까 정말 방향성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아, <laughs> 네.
네, 그 어떠, 어떤가요? 페어웨이 안착률도 좋나요? 시합 때.
아, 솔직히 엘피지에이 무대로 가서는 조금 제가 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떨어졌는데 그렇게 뭐 시합을 하기 어려울 정도로 이렇게 다 떨어지진 않았고요.
네. 네.
근데 주니어 때는 정말 네, 드라이버 안착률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.
네.
네.
자, 그럼 스윙 한번 보여주시고요.
네.
이 보는 것도 굉장히 그 큰 시각적 효과가 있습니다. 하고, 네, good shot.
네.
네.